오늘도 주님 전에 나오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나오셨는데요. 우리 환한 미소로 따뜻한 마음으로 진심을 담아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인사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 나눌 때에 우리 올해 교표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더하심의 은혜를 누리십시오. 진심을 담아 인사하겠습니다. 더하심의 은혜를 누리십시오. 더하심의 은혜를 누리십시오. 아멘. 어, 광고했듯이 이월 구일에 데살로니가 전서 이제 성경 퀴즈 대회가 있습니다. 어, 천천히 한번 어, 준비해 주시고요. 제가 우리 성문교회 수준을 생각하실 때 틀리는 문제가 없을까 봐 제가 살짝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예, 말씀을 하나하나 다시 되새겨 보시면서 묵상하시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어, 예배 드리기 전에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 원래부터 기도하면서 준비해 주셨는데 기도하시는 성도님도 계시고 주보를 보면서 어, 은혜 받을 단어나 구절을 묵상하는 분도 계시고, 제가 들어오면서 인사를 하는데 한 권사님은 신년 특새 이 용지를 빼곡하게 앞뒤로 적어 주셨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권사님이 예배 기도에 오지 못하셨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오지 못하셨는데 집에서 혼자 묵상하시면서 적었다 하시면서 주시길래 제가 보고 싶어가지고 달라 했습니다. 제가 보고 기도도 해드리고 하려고 달라 했는데 주신 말씀 그냥 잊어버리지 마시고 기록하시고 가슴에 새기시면서 말씀을 간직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해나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오랜만에 데살로니가 전서 본문으로 돌아왔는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설교했던 것이 오 장 십육 절이었습니다. 그때 오 장 십육 절은 항상 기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기뻐한다라는 것은 언제나 싱글벙글 웃으며 좋은 감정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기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마르다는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할 시간을 기대했고 함께하는 시간 동안 행복하기를 소망했습니다. 하지만 대접하는 손길이 너무나 바쁘고 힘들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처음에 그 기대와 기쁨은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지고 그 옆에 괜히 말씀 듣고 있는 마리아를 향해서 원망을 쏟아 놓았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지난 후에 사랑하는 오라비 나사로가 죽게 되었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부활의 기적을 일으키신 다음에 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마르다는 다시 잔치가 있을 때에 기꺼이 음식을 준비하는 자리를 선택해서 섬기게 됩니다. 이번에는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마리아를 찾지도 않고 왜 마리아에, 마리아에게 도와주지 않느냐 원망과 불평하지도 않습니다. 왜 내가 이 일을 하기로 결정했는지 선택했는지를 발견하면서 기꺼이 그 자리를 섬기고 있는 겁니다. 기쁨으로 음식을 준비하고 섬기는 일에 선택을 했습니다. 또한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누구를 위해서 헌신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자기만을 위해서 살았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부활의 주님을 경험한 뒤에 마리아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향유를 주님 앞에 깨뜨리고 자신의 머리털을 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립니다. 자신의 전부를 깨뜨리고 드림으로 값비싼 향기로 잔치 자리를 기쁨으로 채워나가는 헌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곳에는 마리아뿐만 아니라 잔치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값비싼 향기로운 향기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기뻐하라라는 것은 감정을 조절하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웃어라, 행복해해라, 기뻐해라, 감정을 조절하는 말이 아니라 웃고 행복해질 수 있는 행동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감정이 아닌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분의 뜻에 따라 순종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것이 결국에는 세상이 이기지 못하는 큰 기쁨의 자리로 너희들을 인도해 낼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다시 말해서 기뻐하라는 감정이 아니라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헌신하면 그 자리가 기쁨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아마도 이 말씀 한 구절만 가지고는 이 전체 문맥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오늘 말씀까지 들으면 아, 이 주신 말씀이 무엇이는구나 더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더 들어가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암송도 하고 찬양도 부를 정도로 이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그리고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 익숙한 만큼 찬양을 부를 정도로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을 실제적으로 잘 살아내고 계십니까?
혹시 주위에 이 말씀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 있으십니까? 어, 주위에 없다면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하는 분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내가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없습니까? 항상 싱글벙글 기뻐하고 쉬지 않고 늘 기도하고 좋은 일이 있든지 안 좋은 일이 있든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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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를 입에 달고 사는 그런 사람을 우리는 찾아보기도 하지만 잘 찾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참 쉬워 보이는 말씀이지만 문자 그대로 실천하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실제 그렇게 살아가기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이 그렇게 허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웃을 일이 있어야 웃고, 행복할 일이 넘쳐야 행복하고, 감사할 일들이 많아야 감사할 텐데 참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하루는 팍팍하기도 하고 참 어려운 현실이 더 많은 것 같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지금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고 있는 상황은 어떻습니까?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울고 싶고 화를 내고 싶고 짜증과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고 싶은 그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하여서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주저하지 않고 그들을 향하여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십팔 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계속 한번 띄워주시고요. 이 십팔 절에서 두 가지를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울은 이것들이라고 하면서 복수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라는 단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은 따로 구분된 독립된 행동이 아니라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묶여지는 하나라는 겁니다. 하나 하나 하나가 아니라 이 세 가지는 모두 다 동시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라는 하나의 테두리로 묶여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저는 다른 건 몰라도 늘 긍정적으로 살아갑니다. 늘 잘 웃고 기뻐합니다. 목사님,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저는 새벽 기도, 금요 기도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기도하는 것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좋은 일이든지 안 좋은 일이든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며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세 가지는 결코 분리될 수도 어느 것 하나도 제외시킬 수 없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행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오늘 본문의 핵심과 같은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뜻으로 요구되는 이 행위는 무엇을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라는 단어는요, 무엇을 통하여, 무엇과 함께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뻐하는 것, 기도하는 것, 감사하는 것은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인 이것을 이루는 주체가 누구입니까? 그렇죠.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것을 해낼 수 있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세상과 교회의 차이입니다. 세상에는요, 유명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도 많고요, 지식이 뛰어난 사람도 많습니다. 명강사들의 강의를 듣다 보면 배꼽이 빠질 만큼 실컷 웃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강의를 듣다 보면 간절히 구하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긍정의 힘을 믿고 삶의 규칙과 방식을 바꾸어 보기도 합니다. 이런 세상의 좋은 강의들은요, 우리의 삶을 더 윤택하게 하고 더 어, 조, 좋은 삶으로 인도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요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뜻을 만족시켜 드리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서 팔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아멘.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인 우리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죄인이기 때문에 도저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육신은 사망의 법을 따르는 죄로, 죄인으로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되어 그 뜻에 굴복시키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뜻을 아예 따를 수 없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죄악 가득한 육신 가운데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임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안에 임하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고 더 이상 죄와 사망이 아니라 생명과 평안이 이 안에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것은 죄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시면 생명과 성령의 그 법이 우리를 지배하고 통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더 이상 육신의 생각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삶, 성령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해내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로마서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했을 때에만 가능한 그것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이 간단한 거 왜 이렇게 자꾸 복잡하게 이야기하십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저 기뻐할 수 있습니다. 새벽 기도, 금요 기도에 빠지지 않고 누구보다 기도할 자신 있어요. 그리고 무슨 일이든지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잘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복잡하게 이야기 안 하셔도 돼요. 기뻐하고요, 기도하고요, 감사 잘 할 수 있습니다. 잘 해볼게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오늘 말씀을 조금 더 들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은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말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신앙의 성장, 우리의 만족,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면서 나에게 찾아오는 그 평안과 기쁨, 그걸 위해서 주시는 말씀 아닌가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어, 보십시오. 바울은 이 마지막 권면을 하면서 무엇을 당부하고 있을까요? 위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라고 하면서 이 마지막 당부, 마지막 인사말을 하고 있는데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권면에 이르렀어요. 사랑하고 화목을 이루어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십오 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아멘. 바울은 권면합니다. 성도 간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면서 선을 따르라, 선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모든 사람에게요. 모든 사람을 향하여 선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항상, 항상. 자, 보십시오. 모든 사람은 대상을 말하는 것이고 항상은 기한을 말합니다. 그리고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에게 있는 성품으로서 하나님께서 이루어내시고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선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항상이라는 모든 시간과 선이라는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야 하는 그 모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선을 나타내야 하는 그 모든 사람이 누구인가? 십사 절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이 이제 감이 오십니까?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라는 모든 시간과 상황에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해야 하는 그 대상이 누구라고요? 누구라고요? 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게으른 자, 마음이 약한 자, 힘이 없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나하고 맞춰봤을 때에 취향도 성격도 행동도 너무 다른 사람이에요. 보기만 해도 답답하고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매번 챙겨줘야 하는 아주 손이 많이 가는 사람들이고 나하고는 격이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상대할 수 없는 사람, 존중할 수 없는 사람, 기쁨과 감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항상 기쁘게 대하고 쉬지 말고 기도해주며 범사에 감사의 대상으로 사랑하고 화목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일을 암송을 하듯이 찬양을 부르듯이 할 수 있으십니까? 저는 기뻐할 수 있어요. 저는 늘 기도합니다. 저는 늘 감사합니다. 라고 외우고 불렀던 이 찬양이 약하고 게으른 자, 그들을 향하여 하라는 이 말씀으로 드릴 때에 과연 우리 성도님들은 해낼 수가 있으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힘으로서는 할 수 없다. 너희는 도저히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할 수 없다. 누구를 통해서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만 너희는 나의 이 뜻을 이룰 수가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그 목적을 나에게서부터 찾으면 해 주어야 하는 이유도 해줘야 하는 목적도 찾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나로부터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해야 하는 이유를 찾으면 이유가 없어요. 왜 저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그렇게 해야 되죠? 왜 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해야만 합니까? 나에게로부터 시작하면 이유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로부터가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하면 찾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하면 그것을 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왜냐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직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항상 기뻐해 주셨고 쉬지 않고 기도해 주셨으며 우리를 감사의 대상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모든 영광과 보좌를 포기하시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죄인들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가난한 자, 병든 자, 외로운 자, 소외된 자들을 찾아가 주셔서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그들과 함께 주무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랑했던 자들이 어느 순간 예수님을 조롱하고 침뱉고 죽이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은 결국 사랑하던 자들의 손에 의해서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죄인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우리 대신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셨고 양자의 영을 더하심으로 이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기뻐하셨어요. 왜 내가 저들을 위해서 해야 합니까? 내가 왜 저들을 위해서 죽어야 합니까? 하나님께 원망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이 죄인을 하나님과 화목시키는 일에 예수님은 기뻐하셨어요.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찢기기까지 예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런 죄인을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주무실 시간도 음식 먹으실 시간도 없을 만큼 아주 피곤하셨어요. 그러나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죄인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죽기 직전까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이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죄인을 위하여 죽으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임할수록 예수님은 죽기까지 기도해 주셨습니다. 십자가로 향하셨고 그 십자가 위에서조차 이 죄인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쉬지 않고 죄인들을 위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모든 일에 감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 기적이나 나사로의 부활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을 때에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의 고백을 하셨습니다. 네, 이런 기적 같은 현장에서 감사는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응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구나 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로 나가시기 전날 밤, 유월절 그 밤에 제자들을 위해 성찬을 베푸실 때에도 예수님은 감사하셨습니다. 성찬을 위해 베푸신 것 위해서 감사 누구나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때 이 성찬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세상에 어느 누가 자신의 살을 잘라내면서 감사할 사람이 어디에 있겠으며, 자신의 피를 쏟아내으면서 죽기까지 감사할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내 몸에서 난 나의 자녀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곧 있으면 나를 팔아넘기고 저주하면서 나를 배신할 그 도망치는 배신자들을 대신해서 죽게 되는 것에 대해서 감사 기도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 배신자들을 위해서 떡과 잔을 나누어 주시며 감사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들을 위해 죽게 되고 저들을 위해 내 살과 피를 흘리게 됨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기도해 주셨습니다. 왜입니까? 비록 지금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배반하게 되겠지만 훗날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약속한 그 성령을 보내주시고 이 배신하고 연약한 제자들이 성령을 체험하고 난 뒤에는 죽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죽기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해낼 수 있는 복음의 증거자가 되는 것을 예수님은 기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바라보셨으므로 피와 살을 찢기시면서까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도저히 기뻐할 수 없고 기도해 줄 수 없고 감사의 이유가 될 수 없는 게으른 자, 마음이 약한 자, 힘이 없는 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나입니다. 나. 우리 자신이에요. 죄인 중에서도 도저히 용서를 기대할 수 없는 버려진 자가 바로 우리 자신이었다라는 말입니다. 그 누구라고 그 사람 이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도저히 기뻐할 수 없고 기도해 줄 수 없고 감사의 이유가 될 수 없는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사람은 바로 나라는 겁니다. 나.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런 나를 위해 죽기까지 기뻐하셨으며 기도해 주셨으며 감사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나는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이 구원은요, 거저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냥 한번 신앙생활 해볼까 교회에 나와서 자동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내가 노력해서 받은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가치 있는 구원, 이 놀라운 기적 같은 구원을 너무나 쉽게 받아들이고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나의 감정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할 수 없는 그, 도저히 안아줄 수 없는 그 사람, 약속의 말씀에서 배제될 만큼 저주를 퍼붓고 싶은 그 사람을 위하여 내가 기도해주고 기뻐해주고 감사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이 지배하며 그리스도의 영이 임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천이십오 년도가 너무나 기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문교회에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신다면 도저히 내가 할 수 없는 일, 도저히 내가 한 번도 상상하지 못한 그 일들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그냥 단순하게 누구 사랑해라, 용서해라 말씀이 아니에요. 내가 넘어설 수 없는 그 한계, 그리스도를 통하여 넘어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 역사하심이 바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그 일들이 기쁨으로 이끌어가고 그 기쁨의 일들이 기도의 이유가 되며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이 될 수 있는 기적의 현장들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렇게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를 해낼 수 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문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